GTXA 운정역이 2024년 하반기 개통합니다. 운정에서 출발해 서울역까지 18분에 도착합니다. 공사 현장 보겠습니다. 109 운정역 공사 현장이고요. 지하, 내부, 외부, 정거장까지 모두 마무리 단계입니다. 209 킨텍스역 공사 현장입니다. 외부 환기구 공사 중이고요. 내부 바닥에 GTX가 지나갈 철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킨텍스 정거장 벽 공사도 마무리 단계고요. 309 대곡역 공사 현장입니다. GTX가 지나가는 터널 환기구 쪽 천장 공사와 바닥 레일 공사하고 있습니다. 대곡역 정거장 모습이고요. 409 연신내역 공사 현장입니다. 이곳은 기존 구도시와 공사 현장이 좀 복잡하죠. 연신내 정거장 모습입니다. 509 서울역 부근의 대피터널 환기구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609 강변북로 쪽이고요. 시내 쪽 환기구, 서울역 정거장 공사 현장 모습입니다. 서울역에서 운정역까지 GTX가 올해 개통됩니다.